자, 피엑스를 일 더한 다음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나누고 피엑스에다 x 곱하다 곱하고 일 더한 다음 엑스 마이너스 케이로 나누었지. 근데 나머지 전부 다 똑같아 되어 있네. 지금 똑같다 돼 있지?
네.
그럼 일단 px 더하기 일이란 거는 이렇게 될 거고, 맞지? px 더하기 일.
네.
야를 뭐로 나눴다? 엑스 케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죠?
X 마이너스 K.
이게 첫 번째 식.
네.
자, 두 번째 식은 x를 곱하면 x 네제곱, ax 세제곱, bx 제곱 플러스 cx. x 곱했지 지금 p에다가. 그래도 얼마 더했노? 일 더했죠?
네.
어, 그랬더니 x 마이너스 케이로 나누면 목은 큐투엑스고 나머지 마찬가지 마이너스 일이라 돼 있죠? 음.
네.
됐나?
네.
자, 이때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노? 그냥 k 넣는 거밖에 없겠지?
양변에 K.
뭐, 뭐 힌트가 밖에 없잖아. 지금 q가 뭔지 모르니까. x에 뭐를 넣어버린다? 어, x에다가 k를 딱 넣어버리면 위에 거는 k 세제곱, ak 제곱, bk, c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 한 개 나오고, 밑에 거에도 k 넣어버리면 k 세제곱, ak 세제곱, bk 제곱, ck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?
K.
여기까지 이해돼요? 자,
네.
네.
위에 거 마이너스 넘기면 플러스 이, 요거 넘기면 플러스 이제?
네.
어. 플러스 이는 영이다. 밑에 것도 마찬가지. 넘기면 뭐고?
이.
플러스 이는 영 되죠, 맞지? 어. 여기까지 이해되지? 자, 위에 거 밑에 거 비교를 딱 해봐.
네.
위에다 k를 곱해서 빼버리면 참 좋겠네. 왜? k 곱하고 k 곱하고 k 곱하고 k 곱해서 빼버리면 다 없어질 거야, 이거. 맞지?
오.
네.
그럼 위에다가 뭐 한다?
K.
어, k를 곱해서 뺀다 이겠지? 자, k 곱하면 k 네제곱 맞지? 그
네.
네.
다음 ak 세제곱, 그 다음 bk 제곱, 그 다음 ck 플러스 이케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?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한다고?
네.
에.
뺀다.
뺀다고 뺀다고. 사사이잖아. 안녕히 가세요 바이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이 빼기 이케이는 뭐가 되노?
영.
영. 따라서 k는 얼마다?
일.
일. 아, k는 얼마다?
오.
일.
일이네, 일. 다시. 그럼 제일 위에 식에다가 얼마를 넣어볼까? 아, 여기다 여기. 아, 똑같네. 일 넣어봐라. 일. 일 넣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일은 일 넣으면 얼마고? 마이너스 이지?
네.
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고?
마이너스 이.
삼.
이 번. 끝.
오케이, 끝.
오.